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넷플릭스에서 핫했던 스페인 TV 시리즈 우리말로 종이의 집으로 번역된 까사데빠뻴에 나온 표현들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쓰이는 스페인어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문법 공부 시간이 아니니 문법적인 내용은 최소한으로 다루고요. 최대한 표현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문법은 쉽게 배우는 남쌤 스페인어 기초문법 동영상을 통해서 꼼꼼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21번째, olvidarse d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해석하면 뭐뭇을 뭐뭐를 잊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se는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Me olvidé de ti. 해석하면 난 널 잊었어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 대답할 만한 것으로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Cómo podrías olvidarte de mí? 해석하면 너 어떻게 나를 잊을 수 있어? 라는 뜻입니다. 22번째, ¿Cómo te suenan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말로 해석하자면 뭐뭇은 어때? 어떻게 생각해? 어떤 것 같아? 정도로 할 수 있겠는데요. 시리즈에서 나오는 표현으로는 ¿Cómo te suenan 2.400 millones de euros? 해석하면 너 24억 유로 어떻게 생각해? 어떤 것 같아? 어때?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생각만 해도 엄청난 액수입니다. 여기서 잠시 스페인어와 우리말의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말에서 숫자를 나타낼 땐 100 단위로 콤마를 찍어서 나타내잖아요. 그런데 스페인어에서는 점을 찍어서 나타냅니다. 반대로 소수점 이하는 스페인에서는 점으로 나타내고 우리말에서는 콤마로 나타내지요. 따라서 점과 콤마를 잘못 사용하면 엄청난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2400이라는 숫자를 스페인어로는 2와 4 사이에 점을, 우리말로는 2와 4 사이에 콤마로 나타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예를 들어 볼게요. ¿Cómo te suena ir al cine? 해석하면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때? 여기서 suena의 주어는 te가 아니라 ir al cine입니다. 스페인에서는 이처럼 목적어, 동사, 주어의 어순을 갖는 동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문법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튼 동사 원형이 주어로 오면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suenan이 아니라 suena가 왔습니다. 대답으로 좋으면 me suena bien, 별로면 no me suena bien 혹은 me suena mal을 사용하는데요. Me suena mal은 좀 더 강한 느낌을 주는 부정의 표현입니다.
23번째, cómo qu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말로 해석하자면 왜, 어째서 라는 뜻입니다. 시리즈에서 모스쿠가 말하죠. Cómo que 5 meses. 해석하자면 왜, 어째서 5개월인데, 즉 왜 5개월씩이나 걸리냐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cómo que는 사실 약간 따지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부드럽게 말을 해야 오해가 생기지 않겠지요. 그럼 바로 전에 배운 내용과 연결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Cómo te suena ir al cine? 영화 보러 가는 거 어때? 어떻게 생각해? No me suena bien. 나 별로인 것 같은데. Cómo que no? 해석하자면 왜? 어째서 별론데? 24번째, 시리즈에서 모스쿠가 말하죠. Estamos locos o qué? 해석하자면 우리가 미친 거 아니면 뭔데? 당연히 미친 거지. 이런 느낌을 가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estar loco por 하면 뭐뭇에 미치다, 뭐뭇에 열광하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o que가 붙어서 좀 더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Estamos tontos o qué? 해석하자면 우리가 멍청한 거 아니면 뭔데? 따라서 우리가 많이 멍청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25번째, hablar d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말로 해석하면 뭐뭇에 대해서 말하다 입니다. 근데 약간 뒷담화한다라는 뉘앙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교수가 말하지요. Los telediarios estarán hablando de nosotros. 해석하자면 뉴스에서 우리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 것이다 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Ellos hablan de ti. 해석하면 그들은 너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 이땐 약간 뒷담화한다라는 뉘앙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26번째, dejar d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Dejar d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뭐 하는 것을 그만두다 라는 뜻이 됩니다. 시리즈에서 나오는 표현은요. 교수가 말하지요. No deja de ser un sueldo de mierda. 해석하면 여전히 형편없는 월급이다. 여전히 형편없는 월급을 받는다 라는 뜻이 되는데요. 여기서 un sueldo de mierda는 쥐꼬리만한 월급, 즉 아주 형편없는 월급을 의미합니다. Mierda는요, 똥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말에서도 똥 밟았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스페인에서도 똥은 그다지 좋은 이미지가 아닌가 봅니다. 따라서 de mierda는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교수가 과제를 제출한 학생에게 Es un trabajo de mierda 라고 한다면 아주 형편없는 과제를 뜻하는 것입니다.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Dejé de fumar. 해석하면 나는 담배 피는 것을 그만두었다. 즉 금연했다. Dejé de trabajar. 해석하면 나는 일하는 것을 그만두었다. 즉 일을 그만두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27번째, de momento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해석하면 지금은, 지금 당장은 이란 뜻입니다. 시리즈에서 교수가 말하지요. De momento no os conocéis. 해석하면 지금 당장은 너희들은 서로에 대해서 알지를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De momento me voy con él, luego contigo. 지금은 그 애랑 같이 갈게. 나중에 너랑 같이 가고 라는 뜻이 됩니다. 28번째, quedar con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해석하면 뭐뭇으로 결정하다, 뭐뭇으로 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시리즈에서 덴버가 말하지요. Quedamos con ciudades. 해석하면 우리 도시로 정하자 라는 의미인데요. 즉 서로의 이름을 도시 이름으로 정하자 라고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Quedarse con이라는 표현인데요. Quedarse con 다음에 사람이 오면 누구누구랑 만날 것을 약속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se도 자기 자신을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Me quedé con Jorge en la boca del metro. 해석하면 나 호르헤랑 지하철 입구에서 만나기로 했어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boca del metro는 지하철 입구라는 뜻이 됩니다. 29번째, dar miedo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두려움을 주다, 공포심을 심다라는 뜻입니다. 시리즈에서는 Las caretas dan miedo. 해석하자면 가면은 두려움을 준다 라는 뜻입니다. 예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Me da miedo nadar. 난 수영하는 게 무서워. Me dan miedo los perros. 난 개들이 무서워. 30번째, tener razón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해석하면 누구의 말이 옳다, 맞다, 일리가 있다 라는 뜻입니다. 시리즈에서 tengo razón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해석하면 내 말이 맞아. 그럼 네 말이 맞아는요? Tienes razón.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넷플릭스에서 핫했던 스페인 TV 시리즈 종이의 집에서 나온 스페인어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스페인어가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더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